안녕하세요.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책과는 약간 결이 다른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많은 분야의 책을 소개해드렸거든요. 문학도 있고 철학도 있고 역사도 있고 경제도 있었는데 예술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왜 유명한 거야? 이 그림이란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초등학교 오 학년 대상으로 읽히고 수업하는 책인데 예술과 관련해서 왜 중요한지 먼저 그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그 수능 국어에서 시험 볼 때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분야가 <laughs> 예술이라는 거, 예, 철학과 예술이 겹쳐져서 흔히 미학이라고 하잖아요. 그 문제 나오면 애들이 다 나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중학교 때 아이들이 수행평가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글쓰기가 바로 이러한 감상문이에요. 미술과 관련된 감상문, 음악과 관련된 감상문. 그림에 대한 감상문을 써보는 경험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아이들에게 가장 어떻게 보면 영감, 창의성을 불러일으키는 책이 아닌가 싶어요. 실제로 제가 수업하면서도 느끼는 부분이거든요. 책 소개부터 먼저 드릴게요. 제목은 몰라도 딱 보면 아는 그림 열두 편이 실려 있습니다. 열두 편에 대한 설명이 실려 있는 거죠. 첫 번째는 너무도 유명하죠. 모나리자입니다. 저도 아주 어렸을 때 <laughs> 프랑스에 가가지고 이 모나리자 그림을 보기 위해서 그 넓은 루브르 박물관을 뛰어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가까이 다가가서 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사실 그때 봤을 때 이 그림이 왜 유명한 거지? 만약에 제가 이 책을 보고 그때 박물관에 갔다면 조금 느끼는 게 다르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인상파 가장 유명한 해돋이라는 그림이 있고, 세 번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그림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뭉크의 절규, 달리의 기억의 지속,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추상화에 대한 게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클림트의 키스라는 그림이 나와 있거든요. 이 책 딱 읽고 아이들한테 첫 번째 던진 질문이 어떤 그림이 가장 좋았어? 이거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왜 좋았는지 간단하게 이야기하도록 하죠. 그러면 아이들이 다 각양각색으로 고르는 그림들이 다 달라고 참 신기해요. 그러면서 아름다움에 대한 어떤 아름답다 아름답지 못하다라는 기준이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애들한테 물어봐요. 아름다움에 대한 보편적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 열두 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그림을 했지만 너희들도 다 좋은 그림을 꼽는 달랐잖아. 그런 것처럼 보편적 기준인과 동시에 주관적 기준도 있는 거지. 그래서 아름다움에 대한 평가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확장시켜 나가요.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 바나나 붙여놓고 이게 예술 작품이다. 기사 봤어? 그러면 아이들이 아, 뭐 고개를 끄덕끄덕 해요. 그러면서 그거에 대해서 예술품의 범위를 어디까지 넓힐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과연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예술 작품이 예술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작가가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면 모두 다 예술 작품이지. 또 어떤 사람들은 작가가 자기의 생각을 예술 작품으로 표현을 해도 대중이 이해하지 못하면 그게 예술 작품이야, 이렇게 팽팽한 논쟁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예술을 평가하는 기준이나 생각의 지평이 넓어지는 거죠. 아주 자연스럽게 넓혀 가실 수 있습니다. 어머님들도 이 책 읽힌 다음에 아이들과 그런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드렸던 것처럼 제가 만약에 이 책 읽고 루브르에 가서 모나리자를 봤다면 좀 더 그림을 재미있게 보지 않았을까요? 그림 보고 그 다음에 음악에 대한 책 보고 그래서 예술에 대한 얘기를 조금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정서적으로 정말 큰 양분이 될 수 있습니다. 올여름 서점과 미술과 박물관에서 지내시는 건 어떨지요? 그 전에 관련된 책 한 권씩 읽고 아이들과 손잡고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